안녕하십니까. 루트 모발이식센터의 이윤주 원장입니다. 아, 금일은 가끔 이제 그 환자분이 내원하셔서 물어보는데, 어, 수술 전에 뭐 다른 병원에서는 금식을 하는데 이렇게 물어보시는 경우가 많, 많거든요. 근데 그런 경우에는 대부분 이제 수면 마취를 걸고 하겠다는 거죠. 근데 수면 마취는 모발 이식할 때 물론 잠깐 그 뭐 절개식이나 비절개식이나 그 부분 마취할 때 잠깐의 통증을 위해서 할 수도 있긴 있습니다. 근데 수면 마취에 대한 위험성이라든지 중독성이 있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수면 마취라고 하는 거는 특수한 상황이 아니면 하지 않는 게 더 안전하고요. 만약에 그렇게 여섯 시간 동안을 금식을 한다면 어, 장기간 수면 마취를 걸겠다는 거죠. 모발 이식이 보통 한 네 시간, 다섯 시간 걸리는데 많은 시간을 갖다 수면 마취를 걸, 건다면 많은 양의 그 수면 마취제가 우리 체내에 흡수가 될 거고, 또 나중에 깨어났을 때 굉장히 머리도 아프고 어지럽고 불편한 증상들이 이 차적으로 생기고요. 또 한 가지 가장 중요한 게 이게 수면 마취 상태일 때는 혹시 호흡에 문제가 생길 수가 있는데요. 호흡에 문제가 생긴다면 산소 포화도가 떨어지면서 어, 응급 상황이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굉장히 어, 위험한 상태에 초래될 수도 있어요. 물론 안 되기 위해서 의료진들이 노력을 하지만 어, 순간적으로 그렇게 될 수도 있어요. 그러면은 수술하다가 갑자기 응급상황이 벌어지면 큰일 나죠. 저희 루트 모발이식 센터는요, 저 포함해서 몇십 년 동안 모발이식을 했지만 수면 어, 마취를 건 사례가 없어요. 수면 마취 안 하고 가볍게 부분 마취를 하더라도 모발이식 잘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안전하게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저희 병원에서는 오히려 어, 아침에 수술이 아홉 시에 이제 그 오셔서 수술을 진행하는 분들도 아침에 그냥 간단하게 식사를 간단하게 하고 오시게 합니다. 이렇게 수술을 편안하게 수술을 진행을 해야 돼요. 부분 마취할 때 여기가 이제 주사로 마취를 뒤에 후두부라든지 이식 부위에 마취를 하는데, 그때 통증을 완화시키기 위해서 저희가 아이스 쿨러라는 그런 기계를 사용을 합니다. 쿨러를 피부에다 쏘게 되면 피부 온도가 순식간에 떨어지면서 감각이 무감각해져요. 예를 들어서 추운 날 우리가 오랫동안 추운 데 있다 보면 손이 얼고 그러면 감각이 무감, 약간 감각이 떨어지죠. 그런 원리를 이용해서 저희가 환자분이 수면 마취의 그런 위험을 갖다가 줄이면서 부분 마취할 때 통증이나 이런 것들을 감소시키면서 안전하게 수술을 진행하는 그런 병원이 굉장히 중요한 그런 병원이거든요.